우와! <laughs> 야, 이거 뭐냐 진짜! 자, 일단은 명코 상자 여덟 개를 오픈을 하고 어, 수호성, 그 다음에 룬 러쉬까지 현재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명코 상자 여덟 개 먼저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작이고요. 자, 현재 지금 본주님이 갖고 있는 명코의 개수는 백칠십칠만 개입니다. 자, 백칠십칠만 개로 자, 이백만 개가 가능할 것인지. 자, 여덟 개고요. 갑니다. 만 개, 만 개, 오만 개 좋습니다. 만 개, 이만 개, 십만 개 하나만. 만 개, 만 개. 아, 아, 요즘에 명코 진짜 안 나온다. 근데 원래 예전에는 명코가 그래도 좀 얼추 나왔었는데 어, 요즘에는 진짜 명코가 안 나와요. 수호성은 우리 본주님이 중앙으로 뚫어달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자, 원명 하나 노리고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갖고 있는 지금 수호성의 개수는 무려 열세 개입니다. 열세 개. 오분의 일. 오분의 일 확률인데, 자, 여기서 일단은 두 번 만에만 떠도 사실상 괜찮거든요. 일 번이나 이 번 중에 하나. 일 번. 오케이. 자, 일 번 가겠습니다. 그러면 네, 형님들 말 믿고 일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첫 번째 일 번이고요. 한 큐에 성공을 할 것인지. 자, 첫 번째 딱. 이야, 형님들 미쳤다. 촉 왜 이래? 야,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이게 또 한 방에 나오네. 자, 이십 퍼센트였는데 어, 일단은 바로 한 큐에. 오, 촉 오졌네 진짜. 오, 돈 벌었지 이러면은. 야, 좋습니다. 자, 요번에는 데미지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무려 칠분의 일. 자, 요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자, 여기서는 세 번 안에만 떠도 사실상 잘 뜨는 거예요. 세 번 안에만 뜨면은. 삼 번이라고. 자, 인스카니 한 번 더 믿어볼게요. 자, 삼 번이고요. 자, 요것도 한 큐에 뜨면은 진짜 대박이거든요. 자, 일단 느낌은 좋아요. 옆에도 지금 반짝거리는 게 느낌 왔어. 오! 야, 뭐야 이거! 우와, 나 이거 소름 돋아! 우와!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어떻게 또! 야, 인스카 형님, 야, 미쳤네! 우와, 말도 안 돼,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 돈 되게 많이 드는 거거든, 솔직히. 와, 이거 한 번에 다 뚫으면 진짜 돈 많이 번 거야. 자, 내친 김에 파이널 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맞추면은 진짜 인정한다. 진짜로. 이거는 못 맞춰. 자, 형님 이거 몇 번? 이거는 못 맞출걸? 이거 두 번 도전할 수 있거든요? 이거 두 번 안에 뜨면은, 두 번 안에 뜨면 레전드야, 진짜. 칠 번 아니면 이 번이라고? 자, 일단 칠 번 한번 가보자. 자, 진짜 이것까지 뜨면은 <laughs> 레전드다, 진짜로. <laughs> 일단은 선택은 칠 번입니다. 자, 과연 파이널 붐 꼬띠스까지 본주님이 한 큐에 가져가실 것인지. 쓰리, 투, 원 갑니다. 과연 과연 아, 아깝네. 자, 이 번이라고 했으니까 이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상 마지막 도전이에요. 두 번째만 해도 진짜 잘 뜬 거예요. 어, 근데 왠지 뜰 것만 같아. 지금 느낌이 뜰 것 같아요, 진짜. 갑니다. 딱! 우와! <laughs> 야, 이거 뭐냐, 진짜! 우와! 야, 미쳤다! 우와, 진짜. 야, 진짜 저 형님 미쳤네, 오늘. 야, 수호성 하면서 진짜 이런 거 처음이야, 진짜. 와, 진짜 뽑고도 안 믿기네. 어떻게 열세 개로 이게 세 개를 뚫어버리냐? 자, 본주님, 야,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자, 민첩눈 제작해서 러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수호성의 길을 이어받아서, 자, 민첩눈 러쉬까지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뜬다면은 진짜 대박이에요. 자, 본주님이 착용하고 있는 거는 이 룬. 자, 목표는 삼 룬입니다. 삼 룬. 갑니다. 자, 일 룬까지는 그래도 잘 뜨거든요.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어? 어씨. 아, 일 룬은 잘 뜨는데, 이거. 아, 이게 시나리오가 이게 아닌데. 자, 그래도 뭐 룬은 날렸지만, 어이, 그래도 뭐 파이널 붐 지금 하나 뚫었으면은, 어, 사실상 뭐 레전드거든요. 아, 룬 띄울 때는 언데드 몹 잡으면 뜬다고요? 아, 진짜? 아니, 그러면 형님들 내 걸로 그냥 한번 해볼게. 언데드 잡으면서 진짜 한번 해보자. 자, 힘든 제작했고요. 이거 언데드 잡고 하겠습니다. 얘네들도 언데드잖아. 스파토이 잡을 때 잘 뜬다고? 아, 오케이. 지금 스파토이 잡고 있거든요. 저 왼쪽에 스파토이. 스파토이 가자. 자, 발랐어요. 제 거 발랐습니다. 자, 스파토이를 잡으면서 룬을 러쉬를 하면은 잘 뜬다라는 지금 인스카님의 말대로, 자, 제 거를 시험삼아 일단 한번 발랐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오! 오! <laughs> 씨. 자, 일단은 떴어요. 이 갈 때는 구울 잡아야 된다고요? 본던 가서? 나 똥개 훈련 시키는 거 아니지? 난 믿어본다. 구울 있어, 구울. 자, 준비해놓고. 자, 발랐어. 발랐어요. 자, 구울 잡으면서 러쉬를 하면은 이룬이 잘 뜬다라는, 자, 인스카니의 <laughs> 말대로, 자, 구울, 구울 잡을 때 일단 이룬을 발랐습니다. 자, 과연 이룬이 진짜 뜰 것인지. 자, 쓰리, 투, 원. 예라이씨. <laughs> 아, 내가 뭘 믿고 믿은 거야. <laughs> 아, 자, 룬까지는 아니네. 자, 형님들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혹시 이거 보고 따라하시는 분들 없죠, 형님들? 분명히 이거 보고 따라하는 분들 있을 거야. 삼은 어떻게 해요, 형님? 저기 뚜스뚜스님이 지금 이까지 떴대. 아, 구울이 죽고 누를 때는 다음 타깃이었다고? 아, 그래요? 아, 내가 그거를 체크를 못했네. 삼 할 때는 말섬 셀로브 잡으면 된답니다. 아, 나도 맨주먹으로 할걸. 괜히 검 들고 있어가지고 내가 그거를 체크를 못했지. 이룬까지 떠가지고 지금 말섬에서 셀로브 잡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보나마나 뻔하지. 진짜 있어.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네, 여기까지 일단은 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자, 대단히 어, 감사드리고 형님들, 네, 모두 즐거운 하루, 득템하는 하루, 네, 보내시고요. 고맙습니다.